매일 태어나는 새로운 것들로 오늘도 세상은 풍성해진다. 은젤의 체험 리뷰 로그, 뷰잉로그.
아나시스 토닝 로션이에요. 이게 에센스, 로션, 토너, 스킨의 모든 기능을 한꺼번에 하는 올인원 토닝 로션이고요. 피부에 자극이 될 수 있는 파라벤, 벤조페논, 피이지, 인공향료, 미네랄 오일 이런 이더블유지 레드 등급은 사용을 하지 않은 굉장히 피부 진정에 특화된 올인원 토닝 로션이라고 합니다. 오일 프리 제품이고 피부 번들거림도 없다고 해요. 지금 이제 저의 접촉성 피부염으로 보이는 예민한 피부에 좀 적합한 올인원 토닝 로션이 아닌가 싶어서 사용을 해보려고 하고요. 지금 보시면 이대로 이렇게 열어서 바로 얘만 이렇게 열어가지고 사용할 수 있는 방법도 있고요. 또 펌핑이 가능하도록 이렇게 펌프도 같이 딸려왔어요. 저는 펌핑형을 더 좋아하기 때문에 이 위에 이거를 제거하고 얘를 꽂아서 에센스처럼 사용을 해보려고 해요. 오늘은 피부에 더 더 더 진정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냥 펌핑해서 올려놓기보다도 화장솜을 제가 지금 준비를 해놨는데요. 화장솜에 이 아나시스 올인원 토닝 로션을 적셔가지고 팩처럼 얼굴에 올려서 좀 얼굴 진정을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제 이마 보이세요? <laughs> 정말 장난 아니죠? 이 우둘투둘 올라온 애들이 너무 간지럽고요. 피부가 확실히 좀 자극이 된 상태다 싶거든요. 이 부분들 같은 경우는 지금 거의 메이크업도 힘들 정도로 너무 가렵고 어, 메이크업을 해도 붕 뜨고요. 그래서 요즘 촬영도 잘 못하고 있어요. 이게 너무 신경 쓰여가지고. 지금 턱도 원래는 엄청 심했거든요. 근데 지금 좀 많이 가라앉았는데 그래도 지금 보시면은 이런 부분들이 허옇게 다 각질이 지금 일어나 있어요. 제가 이제 이런 트러블을 좀 가라앉히려고 조금 자극이 있는 케어 제품들을 발랐더니 이 입 주변에 각질이 다 일어나가지고 보이세요? 지금 비비를 발라준 상태인데 이렇게 허옇게 다 떴죠. 그래서 지금 너무 건조해져가지고 오히려 이 트러블도 빨리 들어가지 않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좀 이 올인원 아나시스 토닝으로 팩을 한 며칠 동안 계속 해보려고요. 그래서 속 건조도 이 당금이랑 얼굴이 엄청 당기거든요, 지금. 이 당김을 좀 잡아볼 수 있을 거라고 기대를 합니다. 많이 좋아진 게 이 정도예요. 원래는 진짜 심했어요. 너무 가렵고. 그러니까 일반적인 여드름이랑 좀 달라요. 이렇게 허옇게. 어, 너무 보기 흉해. <laughs> 방금 보여드렸다시피 지금 제가 이마, 미간, 턱 이렇게 피지 분비가 많은 그 부분에 굉장히 뭐 일반적이지 않은 트러블이 올라오고 있어요. 이 주 차인데 최대한 진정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이 T존, 그리고 여기도 피지 분비 많은 편이죠. 여자분들은 또 호르몬에 따라서 턱에 트러블 많이 나잖아요. 저도 그런 편인데 지금 딱 이 부분들, 피지 분비가 많은 부분들이 이 올인원 토닝으로 제가 며칠간 계속 관리를 해주었을 때 유수분 밸런스가 어떻게 잘 맞춰지는지를 한번 경험을 해보려 하고요. 니코틴아마이드, 아시아티코사이드, 티트리 마그노롤, 녹차 카테킨, 알로에 베라 파우더로 이루어진 유효 성분들이 삼십 분 내로 피부에 침투하고 이십사 시간 동안 다양한 집중 작용을 한다고 되어 있거든요. 피부의 수분막을 형성해서 유수분 밸런스를 잡고 피부를 진정시키는 걸 도와준다는 거죠. 이, 삼 일 정도 사용을 하고 나면은 다시 피부가 진정이 되고 깨끗해지는 거를 확인할 수 있다고 하니까 어, 굉장히 기대가 되고요. 지금 저 되게 절실하거든요. 이 이마, 미간, 턱 이 부분이 얼마나 잘 진정이 되는지 제가 어, 이, 삼 일 정도 꾸준히 아나시스 올인원 토닝을 아끼지 않고 듬뿍듬뿍 잘 발라가지고 빨리 효과를 확인하고 자신 있는 피부 상태로 촬영을 할 수 있게 되면 좋겠는데요. 그러면 오늘 밤부터 어, 비비크림 지금 발라놓은 거를 씻고요. 한번 사용해볼게요. 오늘로 제가 사 일째 이 아나시스 토닝 로션을 듬뿍듬뿍 잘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이 제품을 사용하기 전에 제가 이제 집에 있는 뭐 진정 스킨, 트러블 스킨 이런 거를 좀 사용했을 때는 현재 제 얼굴이 굉장히 특히나 이 부분이 트러블이 난다고 제가 여드름 연고 같은 거를 좀 과하게 발라서 그런지 굉장히 더 예민해져서 피부가 과민해져 있는 상황이어서 그랬는지 따가웠어요. 따갑다는 거는 바르는 즉시 자극이 되고 있다는 뜻이니까 그 불편감이 너무 있었거든요. 바르고 나서도 막 얼굴이 막 가렵고 막 긁고 싶고 빨개져 있고 그랬는데 아나시스 토닝 로션은 사용할 때 불편감이 일단 전혀 없어서 예민해져 있는 이 부분이 촉촉하게 될 수 있게 정말 충분히 바르는데 전혀 부담감이 없었고요. 트러블 요철들이 많이 들어가가지고 지금 비비를 바른 상태인데 화면상으로는 전혀 티가 나지 않죠. 아직까지는 좀 조금만 더 가라앉으면 화질이 좀 뛰어나고 아주 가까이서 촬영하는 제 에이에스엠알 카메라 촬영에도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아나시스 토닝 로션을 사용하는 동안 또 제가 노력을 한 게 있다면 물을 많이 마시려고 노력했고요. 카페인 섭취를 최대한 줄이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그리고 잠을 좀 제 시간에 자려고 애를 썼고요. 그거 외에는 제가 뭐 특별히 다른 것을 한 것은 없기 때문에 피부가 많이 진정된 데는 확실히 아나시스 토닝 로션의 역할이 컸던 것 같아요. 한동안 이제 지금의 제 트러블을 좀 더 진정시키기 위해서 아나시스 토닝 로션을 잘 사용할 것 같고요. 말씀드렸지만 로션을 별도로 바르진 않았어요. 바로 보습크림으로 넘어갔기 때문에 스킨 로션을 한 번에 올인원 느낌으로 진정 토닝 로션 찾으시는 분께는 아나시스 토닝 로션 강추드립니다.